안녕하십니까, 다래아이엔씨입니다. 오늘은 지난번 구매관리 기본 프로세스 강의 영상에 이어서 구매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협력사 및 단가 등록에 대해서 몇 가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사실 ERP상에서 단가와 협력사를 등록하는 행위는 기능키 몇 번만 클릭하면 되는 건이기 때문에 누구든지 그 업무를 수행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후반부 시뮬레이션을 한번 보시면 자연스럽게 방법에 대해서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만 금일 알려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왜 하필 A협력사를 등록을 해서 B단가를 적용하는지에 대한 질의가 있을 경우에 우리 구매부서에서는 무엇을 준비하고 있어야 될까라는 호기심으로부터 최적 대응 방안을 도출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확인해 보는 건입니다. 제가 일전 대기업 구매 담당으로 업무를 하다가 잠시 동안 감사팀으로 발령이 난 적이 있습니다. 회사에서는 왜 하필이면 그 많은 직원들 중에 구매팀에서 원료를 담당하는 저를 감사 담당자로 선임을 했던 걸까요? 생각해보면 단순한 의사결정입니다. 어느 정도 규모가 있는 중견기업에서는 구매 담당이 전사 내외부 물류 흐름을 제일 많이 파악하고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슬라이드를 보시죠. 과거에는 생산본부나 경영지원실 내에 소속이 되어서 요청되는 자재를 조달하는 행위가 주요 업무였습니다. 그런데 현대에 들어서는 DP라고 하는 Developing Plan에서부터 MP라고 하는 매스 프로덕트의 제품 전체 개발 단계에 윤활유 역할을 하는 촉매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제 목표 재료비 관리라든지 협력사 평가, IQC, 재고 aging, 시장 모니터링 같은 다양한 업무가 포함이 됩니다. 최근에 어떤 회사는 MP 단계에서 한 발 더 나아가서 구매부서에서 폐기물 처리까지 전담을 하고 있는 경우도 종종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즉, 제품의 QCD에 대해서 관심을 갖고 지속적으로 관리를 하여서 회사의 브랜드 가치를 상승시키고 이익을 최대화할 수 있는 최적해를 찾아가는 연속적인 과정이 저는 구매라고 생각을 합니다. ISO 규정에서는 품질부서는 반드시 대표이사의 직속으로 조직화시켜야 한다는 내용이 있습니다. 이와 같이 구매부서 역시 대표이사 직속으로 포함시키는 경우가 많은데, 이는 현대에는 구매의 역할이 보다 중요해지고 있다는 방증이겠죠.
이렇듯 역할이 중요해지면 당연히 책임과 권한이 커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외부 관심이 높아지고, 즉 색안경을 끼고 구매를 바라보는 시각이 많아집니다. 슬라이드를 한번 보시죠. 이런 내외부 관심 중에 하나가 내부회계 통제 시스템이라는 어떠한 절차입니다. 예를 들면 회계 부분에서 A업체로 B1에 대한 채무가 7월 달에 발생을 하였는데 이 전표를 발생하기까지 구매에서는 어떠한 절차를 준수했는지에 대해 질의를 합니다. 그럼 구매에서는 우리는 규정을 만들어서 최대한 준수를 하고 있다라고 소명을 해야 됩니다. 예를 들면 이 내부 회계 통제에서 구매를 바라보는 주요 인자는 협력사 등록, 단가, 수량, 그리고 발주 전결에 대한 사항입니다. 과거의 경우 이 네 가지를 선정한 근거를 찾기 위해서는 다양한 경로의 보고 방식으로 인해서 예를 들면 메일이라든지 구두상 보고 또는 공식적이지 않는 서면, 이러한 근거서를 찾는 데 시간이 오래 걸렸기 때문에 많은 어려움이 있었었고, 또한 빈번한 담당자 변경으로 인해서 이 데이터가 축적이 되지 않는 경우에는 현 담당자가 그 피해를 고스란히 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오늘 강조해드리고자 하는 내용은 협력사 단가 등록과 협력사를 등록하기 위해서 반드시 그룹웨어와 ERP를 같이 써야 된다라는 부분을 말씀드려보고 싶었습니다. 즉 ERP의 협력사를 등록하기 이전에 협력사 평가와 같은 통제 절차를 반드시 진행을 하고 그룹웨어에 그 근거를 남기셔야 하는 것이고, 단가를 등록하기 이전에 그 물성과 연간 구매 금액에 따른 구매품이라는 통제 절차를 진행을 해야 된다는 건입니다. 물론 그 결과에 대해서 그룹웨어의 근거를 남겨야 하는 것이고요. 상기의 사항들에 대해서 현재 현업에 종사하시는 분들께서는 한번쯤 생각을 해보시고 반드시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이러한 통제 절차가 보다 더 강화될 거기 때문에 어떻게 하면은 질의가 되었을 때 효율적으로 소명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꼭 한번 생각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부터 다래 ERP 골드에서 제공을 하고 있는 거래처 등록 화면과 단가 등록 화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거래처 등록 화면입니다. 좌측 모듈에서 화면 선택이 가능하시고, 저희가 제공하는 거래처의 기본 유형은 일반 거래처와 금융기관, 신용카드인데 우리는 협력사 등록을 하는 거기 때문에 일반 거래처 탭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이후 결제 조건이라든지 계좌 정보에 대해서 상세 입력란에다가 업데이트 하시면 되고, 다음은 단가 등록 화면입니다.
주기사항들에 대해서 한번 확인해 보시기 바라고, 이제 실제 환경 설정에서부터 단가 등록과 협력사 등록까지에 대해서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어떻게 진행이 되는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ERP를 열었습니다. 좌측 하단에 구매 자재 모듈 탭을 클릭을 하시고 상위에서 거래처 등록 화면을 더블 클릭하시면 이와 같이 거래처 등록 탭이 활성화가 되고, 저희 다래 ERP 골드에서 제공하는 거래처의 유형은 기본적으로 일반 거래처와 금융기관, 신용카드 세 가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여기서 구매에서는 금융기관과 신용카드 등록 업무는 진행하지 않기 때문에 일반 거래처 탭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예시로 신규 업체 한 곳을 등록을 해보겠습니다. 코드는 각 법인마다 어떠한 기준을 만드시면 되고, 저희는 기본적으로 전에 등록했던 업체가 16번째였기 때문에 17번째 업체로 A라는 업체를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A라는 이란 내용을 입력을 하시고 엔터를 입력을 하시면 이제 거래처에 대한 유형에서 이 업체가 영업을 위한 매출업체인지 아니면 구매를 위한 매입업체인지 아니면은 매입과 매출이 동시에 발생되는 동시업체인지 선택해 주시면 되는데, 매입업체로 한번 설정을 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엔터를 입력하시고 오른쪽과 같이 사업자 등록 내용란에 사업자 등록 번호를 입력하는 내용이 활성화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사업자 등록 번호를 입력을 하시고 또 법인 등록 번호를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기본적으로 입력을 해야 되는 건에 대해서는 입력을 했고요. 이제 상세 입력란에다가 구매 해당 업체 같은 경우는 돈을 어떻게 내보내느냐, 우리 채무를 어떤 식으로 지급하느냐에 대한 정보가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서 결제 조건을 보겠습니다. 그래서 계산서가 발행된 후에 2월에 돈을 내보내겠다 하면은 이 3번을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그래서 필요한 상황들에 대해서 상세 입력란에다가 입력을 해주시고 이제 다시 최초의 화면을 보겠습니다. 행이 넘어갔기 때문에 지금 A라는 업체는 등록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다음으로는 단가 등록 화면을 보겠습니다. 단가 등록 화면은 보통 매입 단가라든지 그런 구매 정보 레코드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별도로 이렇게 메뉴가 구성이 되어 있고, 저희는 여기서 어떠한 단가 등록을 사용할지를 결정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난번 기본 프로세스 영상에서 환경 설정이라는 부분을 말씀을 드렸습니다. 환경 설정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선행해 주셔야 되는 설정 조건이 있습니다. 물류 탭에 들어가시면 최근 들어서는 국내 거래뿐만 아니라 해외에서 수입하는 빈도도 높아졌기 때문에 우리는 환율에 대해서 사용을 하겠다라고 체크를 반드시 해주셔야 되고, 환율 사용을 체크를 해주시면은 요 환종 환율 사용 여부의 요 란이 이 이번에 매입 단가 설정란과 연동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 저희는 매입은 어떠한 협력사로부터 구매하는 행위이기 때문에 거래처별 단가를 적용하도록 설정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설정을 하시게 되면 우리는 좌측 화면에서 거래처별 단가 등록 동일하죠. 거래처별 단가 매입, 거래처별 단가 등록 매입 이 건을 사용을 하셔야 되는 건입니다. 그래서 좀 전에 생성된 A라는 업체에 대해서 어떠한 품목에 대해서 단가 등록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업체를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A라는 업체를 선택을 하시고 조회를 하시면 아직까지는 등록된 단가가 없기 때문에 어떠한 정보도 없는 상태인 거죠. 여기에 실제 한번 등록을 해보겠습니다. A라는 업체를 선택을 하시고 A라는 업체는 어떠한 품목을 공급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예를 들면 케이블을 공급하는 업체라고 가정을 하고 이 코드에 대해서 기본적인 단가를 적용을 하겠다. 그리고 환종은 원화로 진행을 하겠다. 그리고 이제 제일 중요한 단가를 입력을 하겠습니다. 하나에 1,000원이라고 가정을 하고 이 단가는 부가세 별도의 단가다라는 내용으로 입력을 해주시고 적용일자가 중요한데 예를 들면 2021년 7월 28일부터 이 단가의 효력이 발생이 된다라는 그러한 단순한 ERP에서 알림을 주는 행위입니다. 그런데 실제 현업에서는 이 시작 일자가 발주서를 발행을 하는 일자인지 아니면 실제 물건이 납품돼서 입고되는 입고 일자인지가 중요하기 때문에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어떠한 그룹웨어나 공식적인 문서에 이 적용일, 시작일자에 대한 내용이 명확하게 명문화가 되어야지 향후에 문제가 될 소지에서 좀 벗어날 수가 있습니다. 반드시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구매거래처는 사용을 하겠다라고 하시고 이제 행위 넘어갔습니다. 행위 넘어가게 되면은 실제 A라는 업체로 이 파워코드라는 것이 1,000원에 등록이 되었다라는 이제 결과 값입니다. 이상과 같이 오늘은 거래처 등록과 거래처별 단가 등록을 진행을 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